삼산골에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왕자산의 마법사들 열라 뽕따이 뽕따이. 검은 계곡 미끄럼은 미끌 미끌 미끄럼.
안녕하세요. 애벌레티비의 돌맹이.
깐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퀴 추상 그림 시간입니다.
그게 뭐야? 바퀴? 바퀴벌레야?
아니요. 우리 나뭇잎 자동차에 있는 이 바퀴로 아이들이 표현놀이를 하는 겁니다. 동화 페이지에 보면 여기 이 하얀 이 종이에 그림을 그려서 붙이는 페이지도 있거든요. 잊지 마시고 꼭 나중에 붙여주세요. 활동 준비물 먼저 보여드린 여기 드로잉 페이퍼와 그리고 뭐가 있어야 될까요? 바퀴 그림이니까 바퀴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바퀴.
물감은 수채 물감이나 아니면 이렇게 여름에 쓸 흙물감이 충분히 제공되니까 이 흙물감을 지금 써도 됩니다. 이 흙물감을 조금 덜어서 아이들과 표현놀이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어, 더듬이 많이 잘려요?
깐죽아, 바퀴 그림 어땠어요?
응? 바퀴라고 해서 나는 내 친구 바퀴벌레만 생각했는데 이 바퀴로 재밌는 놀이도 할 수 있고 그림도 그려서 너무 신기해.
네, 우리 아이들은, 아기숲 친구들은 이 바퀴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도 놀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선생님들도 재미있게 표현놀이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가자 놀러가자 놀러가. 장미마을 샘물에선 꽃향기.